자, 백육십 쪽에 이십일 번 한번 봅시다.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이죠. 그죠? 삼십육, 삼십육 뉴턴의 힘으로 이제 끌고 있죠. 자, 근데 같이 끌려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. 그죠? 같이 끌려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. 마찰이 없는 평면 위에 현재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육 킬로그램, 전체가 이제 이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의 물체가 삼십육 뉴턴의 힘을 받고서 끌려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가속도, 블록 전체 가속도 A는 육 미터 per sec 제곱이 돼요. 자, 그러면 블록 A와 C를 연결한, A와 C를 연결한 끈의 장력을 구하시오 그랬는데, 장력은 이제 A를 끌기도 하고 그 반작용으로 C를 끌기도 하죠. 둘 다 크기는 T로 같습니다. 자, 이 T를 구하라는 얘기예요. 자, 이런 경우는 그냥 여기서 삼 킬로그램의 물체가 받는 알짜 힘에서 운동방정식에서 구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삼십육 빼기, 삼십육 빼기 C가 받는 알짜 힘은 삼십육 빼기 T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삼 에이, A는 삼 곱하기 A는 육이니까 육 해서 십팔이 되는 거니까 장력 T는 당연히 십팔 뉴턴이 됩니다. 그럼 이제 A와 블록 A가 블록 B에 작용하는 힘을 구하시오 그랬는데, 자, A와 B 사이는 B는 A가, A가 B를 F의 힘으로 밀고 있다. 그럼 B도 A를 F의 힘으로 다 같이 밀게 되죠. 그죠? F의 힘으로 밀게 됩니다. 근데 지금 여기 장력을 받고 있는 것은 바로 이제 A가 될 거고요. 그러면 이제 B 입장에서 한번 볼까요? B 입장에서. B 입장에서 본다면 B가 받는 힘, 블록 A가 블록 B에 작용하는 힘이 이제 F라고 본다면 F는 엠에이, F는 질, B의, B의 질량이 일 킬로그램이니까 일 곱하기 전체 가속도는 육이라고 했으니까 육이 되어서 육 뉴턴이 된다라고 간단히 구할 수가 있죠. 그럼 A 입장에서 한번 볼까요? A 입장에서. A 입장에서는 오른쪽으로 장력 T를 받고, 자, 왼쪽으로는 B로부터 육 뉴턴을 받아서, 받아서 질량은 F는 엠에이, 질량 이 곱하기 십이가 되기 때문에 십이가 아니라 이 곱하기 육, 이 곱하기 육이죠, 육.
자, B의 입장에서 본다면, 자, B의 입장에서 본다면, 음, 아니죠. A의 입장에서, 그죠? A의 입장에서 본다면, 자, A는 B로부터 육 뉴턴 힘을 받고 있다 그랬어요. 그죠? 육 뉴턴. 근데 장력 T를 받고 있고, T를 구하는데, T는 아까 얼마나 십팔 뉴턴 나왔어요. 그죠? 자, 가속도는 당연히 뭐 다 똑같이 육 미터 퍼 세컨 제곱으로 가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이 보면은 A는 오른쪽으로 T의 힘을 받고 있고, 왼쪽으로 육 뉴턴 힘을 받고 있고, 질량은 이 킬로그램이고 가속도는 육이다 그런 얘기예요. 그래서 T는 당연히 똑같이 십팔 뉴턴이 나오므로 결국 결과가 같다. 그래서 B, 블록 A가 블록 B에 작용하는 힘, 블록 A가 블록 B에 작용하는 힘도 똑같이 육 뉴턴으로 결정이 된다. 라는 것이 지금 결과가 맞다는 거예요.